자, 이번에 이기시면 무조건 허니뱃져 트라이얼 아니면 최신형 볼링공 교환권을 탈 수 있는데 지더라도 하드볼입니다. 네. 자, 서로의 각오 한 말씀 듣겠습니다.
모든 게임 항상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지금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게임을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하겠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영준이 형 4강 올라왔습니다. 결승 갈게요. 화이팅!
아, 네, 좋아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남자는 주먹입니까? 네, <laughs> 다시요. 자, 할게요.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네, 정유찬 씨 승리. 자, 코드 블랙으로 바꿔서 네, 스트라이크.
볼 속도를
아, 볼 속도를 줄였다. 네. 자, 2번 반에 8쪽. 아, <laughs> 네. 야, 좋아요. 카바 좋고요. 네, 5쪽, 3쪽. 아, 코드 블랙. 네, 좋습니다. 바깥쪽도 받아주죠. 2번 반 5. 네, 자, 스트라이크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요. 바깥쪽으로 슬쩍슬쩍 보내시기만 하신다면은 지금 라인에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미리 돌았어요. 아, 너무 미리 나갔어요. 지금은 네, 일단 스페어 가야죠. 더블우드입니다. 2번, 3번, 9번이 남았고요. 네, 더블우드. 네, 카바 완벽하게 했고요. 2번 반 5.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두 개의 샷이 아주 정확하게 들어맞았어요. 그 상태에서 콩나물을 넣은 다음에 다진 마늘을 넣고 김치를 넣고, 네, 쌀뜨물을 넣으면 맛있어요. 쌀뜨물을 넣고, 네, 다진 마늘 좀 넣은 다음에 푹 끓여줍니다. 네, 그리고 마무리는 국간장, 조선간장으로 마무리하면, 네. <clears throat> 자, 지금 아무래도 그 저기 뭐냐, 아우, 네, 핥았어요. 네, 핥아서 잡았어요. 네, 차 끌고 오세요. 너무 여유 있습니다. 네. 자, 안짝이에요. 이거 위험할 수 있는데, 아, double and double. 네. 그리고 노른자를 살린 상태에서 그 노른자에 참기름을 좀 뿌려줍니다. 네. 장난 아닙니다. 이 주말에 또 라면 아니겠습니까? 아, 네, double and 터키. 자, 안쪽 났어요. 아, 네, 계속 미끄러지고 있거든요. 플러스로 멸치 액젓을 좀 넣어주세요. 네, 액젓을 좀 넣어주시면 이게 좀 담백해지거든요. 그걸 이제 지금 되게 중요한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라인 좋아요. 아, 무지막지합니다. 네, 무지막지합니다. 거의 뭐 글로벌 삼형제인데, 네.
Ten pin! 네, 좋습니다. 소고기 뭇국에 뭇국이 날아갑니다. 네, 좋습니다. 2.3초. 아, 2.3초면 28km 맞습니다. 237점대고요. 정유찬 씨는 209점대인데 뭐 30점 차이거든요. 네, 바깥으로 나갔어요. 아, 18핀으로 좁혀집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참 부럽습니다. 지금 오히려 아, 이건 무슨 현상인가요? 느낌이거든요. 아, 핀을 아꼈어야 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네. 자, 2번 5쪽 역전! 역전입니다. 역전! 네, 좋아요. 6핀 앞서 나갑니다. 네, 쏘아리질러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아, 역시 육찬이라고 얘기하시네요. 자, 8쪽에서 일자빵. 네, 아직 멈추지 않았다. 네, 어떻게 될 것이냐. 네, 8쪽 5 걸쳤어. 가자. 자, 역전 다시 했습니다. 네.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일단 뭐 핀 많이 쳐놔야겠죠. 네, 좋습니다. 아, 아까 그 미스샷이 되게 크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아주. 자, 쪽수를 16쪽으로 변경을 했고요. 자, 나갑니다. 바깥으로 나갔어요. 아! 소고기 묵국! 안짝에 났어요. 이럴 때 안짝 미스도 받아주죠. 네. 연결을 되게 잘 시켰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네. 오늘 아쉽지만, 네, 아쉽지만. 자, 스플릿이 난 이유를 찾자면,
그냥 평상처럼 쭉 밀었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원래 습관대로 좀 땡기는 바람에
네. 아, 땡겼어. 아, 그게 하필이면 또 스플릿이 나갔고. 뭐 거의 뭐, 더블 four bagger 치는 순간 이겼다라고 확신을 했을 건데.
확신까지는 아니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어느 정도는 참 아쉽습니다. 자, 뭐 아쉽게도 그래도 공을 타가시니까 오늘 뭐 아주 풀세트예요. 뭐, 네, 크루즈에 허니배저에 아주 하드볼까지. 네, 축하드리고요. 네, 본인의 행운은 멈추지 않는다. 다음에도 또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설레네요 벌써부터.
네,
네, 그 담백한 국물 맛을 보려고 생각하니, 네, 지금 벌써 장 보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아, 지금 <laughs> 너무 설레요. 네, 네.
네,
아, 그 형님 소고기 미역국은 진짜 인정이거든요.
아, 소고기 미역국인가요? 뭇국인가요?
소고기 미역국 1등이에요.
아, 미역국 1등이에요. 진짜 지금 미끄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미역국 말고 뭇국으로 변경한다고 하거든요.
아하. <laughs> 네네. 네네.
아, 정말 든든한 또 뭐라 그랬죠?
아,
클럽 이름이?
볼링 톱10.
아, 볼링 탑10. 네, 볼링 탑10. 아, 클럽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자면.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다 같이 이제 모여가지고 응원을 해주시거든요.
네, 네.
같이 영상을 보면서 그래서 그 힘이 정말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까? 아무튼 너무 멋진 경기였고, 자, 지공을 누구한테 하시나요?
네네. 저는 원래 노블레스 김영신 대표님.
김영신 대표님.
네. 근데 이제 저 마블 퓨처는 vacuum이어가지고 아까 좀 긴장돼가지고 좀 흘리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미역처럼 미끄러졌네요. 네.
다음 경기에는 퓨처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네. 아, 퓨처로. 네. 일단 김영신 대표님에게 한 말씀 해주시자면.
항상 저한테 이제 볼링 용품이나 볼링 공이나 아낌없는 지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아,
앞으로 영원히 끝까지 제 지공사가 돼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볼링의 신이라고 하잖아요. 아니, 지공의 신.
네네.
아, 김영신. 네. 아무튼 김영신 프로님의 지공이었습니다. 자, 결승전에 정유찬 씨가 진출하셨습니다. 자, 전 게임을 보시니까 어떻게 긴장감이 더 몰려옵니까?
저 목표가 1승이었어서 예, 조금 아까보다 처음 게임보다 좀 편해졌어요.
목표가 1승입니까? 네. 아, 좀 편해졌어요? 아, 일단 목표는 달성하셨다.
네.
네. 뭐, 이대원 씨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볼을 하나 탔기 때문에 뭐, 소위의 목적은 달성하셨잖아요.
여유롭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일단 두 분 다 여유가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기면 볼이 더 좋아진단 말이에요. 사람이라는 게 또, 공의 가치가 두 배가 올라가거든요. 욕심 나시죠?
네.
그죠? 네. 일단 욕심 나시죠? 네. <laughs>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인사이트 좋겠네, 인사이트. 아, 시작할 때 안짝만 놓지 말자 하자마자 안짝이 났습니다. 자, 3구 더블우드가 나왔고요. 3구 더블우드. 아, 더블우드. 하하. 아까 2.3초에서 4초까지 늘렸거든요. 아, 2.2초로 빠르게, 네, 스트라이크로. 자, 지금 라인 좋네요. 네, 좋아요. 자, 지금부터 다치면 279기 때문에. 자, 내 쪽. 아, ten pin. 네. 네, 하드볼 따위 필요 없다. 네. 8쪽. 5번 핀! 아! 자, 일단 스페어 가야겠죠. 네. 1승이 목표셨고, 아, 네. 아까는 잡았는데, 자, 이번에는 아쉽게도 놓쳤습니다. 집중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좋아요. 네, ten pin 잘 빠졌고요.
자, 7쪽으로 올렸어요. 그렇죠. 이제부터 치기 시작하죠. 아, 너무 나갔는데요. 안 오죠? 아, 네. 너무 나갔어요. 체크할 수 있고요. 네, 네 쪽 좋아요. 저 자리에요. 네, 좋아요. 훨씬 더 오일을 이용해서 칠 수 있는 확률이 좋거든요. 7쪽 좋아요. 네, 그렇죠. 치기 시작했죠. 결승에 무너진 이유가 바로 그런 상황이 있었죠. 네, 일단 자, 퐁당퐁당 좋습니다. 출동하십시오, 빠따님. 자, 7쪽도 좋아요. 네, 그래요, 그래요. 자, 4쪽 좋아요. 스피드 살렸어요. 5번 핀! 아. 네, 일단 스페어 들어가고요. 자, 여러분들 5번 핀이 안 나간다는 건 입사각에 있어서 1번, 3번 핀이 맞은 후에 공이 오른쪽으로 도망간다라는 소리예요. 5번 핀의 정중앙을 때리려고 가는지 아니면 뭐 5번 핀의 오른쪽을 때리는지. 지금 안쪽 미스거든요. 완투, 완투! 완투, 완투! 네, 지금 라인 좋네요. 아, 회전축이 조금 계속 서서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스페어 들어갑니다. 일단 다행인 거는 지금 리그를 풀었다. 자, 이서해 씨 안짱 났거든요. 이거 핀이 안 나갈 수도 있어. 아, 어우. 스페어 이거 뭐야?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세상에. 5번 핀이 해결이 되겠죠? 자, 사이드 롤 더 좋습니다. 잘했어! 이렇게 하면은 핀이 살아나죠. 네, 집중을 좀 잘 하셔서. 네, 네, 좋아요. 7쪽 들어가면 무조건이죠. 100%입니다. 네, 좋아요. 자, 사이드 롤을 가미했습니다. Oh my God. 아, 스피드가 빠져버렸군요. 아, 골치가 아파요. 네. 알다가도 몰라요. 이거 골인인데요. 잠깐만요. 이거 핀 차이에서 스트라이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내 핀이 날아간 거거든요, 거의. 카바 스트라이크면 무조건 오버입니다. 자, 안 장났어요. 이거 잘못됐는데요. 오, 야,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네. 숙박비며 참가비며 하면 한 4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네. 네, 차비까지 하면 한 번 대회 나갈 때 40에서 50 정도 깨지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스트라이크 치면 오버예요. 아, 이거 잠깐만요. 이것도 경기가 재밌어지는데. 자, 던졌어요. 스피드 살렸거든요. 오버핏! 아! 타타타타타! 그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다. 아, 들어갔다고 치면 3만원에 공 2개. 아, 스페어볼과 초구볼 세트를 이렇게 또 타가시는 아주. 자, 일단 이대원 씨 축하드립니다. 아, 네. 자, 오늘 어썸 볼링장에 지불한 금액 <laughs> 얼마 정도 되시나요? 네.
2만, 3만, 한 4만 5천 원? 네.
45,000원. 야, 45,000원에 공 2개면 개꿀 아닙니까? <laughs> 그죠? 네, 인천에서 오길 잘했다. 아니, 인천에서 온 게 아니죠. 마포에서 왔죠. 네, 자주 오셔서 캡슐 하시고 공 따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페인이 있다면, 아, 왜 자꾸 5번 핀이 안 나갔어?
체력. 아, 체력.
체력 너무 오래 기다렸나요?
아, 예, 예, 나이가 좀 있다 보니,
이게 아무래도, 아, 네, 연배 어떻게 되시죠?
52이요.
52. 그러면은 70년생.
네.
아무래도 그렇게 안 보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안 보이셨기 때문에 아무튼 볼링으로 계속 건강 유지하시고, 네, 앞으로도 좋은 경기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레이저를 몇 번 받으셨나요?
뺄 때마다
뺄 때마다, 아, 뺄 때마다 탁 째려보시던가요? 아니면 어떻게 째려보셨나요?
그냥 살짝의 인상.
아, 살짝의 인상. 네, 와이프분이 어떻게 좀 강경책을 펼치시나요? 회유책을 펼치시나요? 아니면 뭐 어떻게 좀 어떤 스타일인가요?
그냥 바로 직설적으로.
아, 직설적.
네, 네.
아, 역시 바로바로 얘기하는 게 좋죠. 네, 그렇죠. 네, 아무튼 나라를 구한 <laughs> 우리 이서해 씨, 네, 이렇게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아까 좀 쫄깃쫄깃했는데, 네, 라인 한번 다 제대로 잡아서, 네, 한번 경기를 다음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미스를 많이 해서.